자, 다음 그림과 같이 곡선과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를 AB라고 했을 때 이 두 개의 도형의 넓이의 비가 1대2다 이러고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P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1대2랍니다. 넓이의 비가 1대2랍니다. 자, 근데 여기 축 2차 포물선이기 때문에 좌우 대칭 축이 있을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랑 이 부분의 넓이는 같을 겁니다. 좌우 대칭이니까. 그러면 1대 2였는데 요거 두 개가 같으니 1대 1대 1이 된다는 거고요. 요거 넓이랑 요거 넓이랑 같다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축이 일단 얼마냐면 마이너스 묶어내시고 표준화하시게 되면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x는 1이다 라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다음 식을 0부터 1까지 정적분을 하시게 되면 0이 나오겠죠. 자, 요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. 선생님 왜 0이 나오나요? 이거 넓이랑 이거 넓이랑 같잖아. 근데 정적분 값은 절대값은 같겠지만 부호는 다를 거예요. 따라서 얘랑 얘랑 정적분 계산 결과를 더하시게 되면 0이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이 힌트가 주어진 거고요. 이제 요거 계산하시게 되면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px고요. 예, 범위는 0부터 1까지입니다. 1 넣어주시면은 1 넣어주시면은 1 넣어주시면 이렇게 되겠고요. 뭐 0은 어차피 넣어도 0이니까 계산 안 하겠습니다. 계산 결과가 0이 나와야 되겠죠. 그러려면 p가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줘야 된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